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경제티비입니다. 하태민 종목 분석, 오늘은 사백십 번째 시간으로요, 오로스테크놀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특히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삼성전자의 HBM 라인에 공급하는 장비 오로스테크놀로지가 공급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냐, 여러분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엔비디아로부터 이제 품질 테스트를 거의 통과하고 있다 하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관련주들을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서 하태민의 남다른 길 투자, 투자의 길 찾으시면 제 카페 다 나오고요. 여기부터 제가 모든 자료들 제가 직접 다 만듭니다. 자, 그 속에서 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로스테크놀로지인데요. 어, 우선 공지에 말씀드리면 제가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쭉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하태민 한 칸 띄우고 경제티비 팔백만 한 분 계신데요. 여기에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요긴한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태민 한 칸 띄우고 경제티비입니다. 물론 저는 리딩은 하지 않습니다. 리딩은 보이스피싱이다. 자, 오로스테크놀로지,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좀 들어보셨겠지만 오버레이 계측 장비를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오버레이 계측 장비가 뭡니까 한다면요, 반도체 전공정, 그러니까 웨이퍼 생산 공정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웨이퍼 위에 물질들이 제대로 적정, 똑바로 적정됐는지 이 하는 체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게 요게 이제 이거 반도체 제사 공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워낙 미세화돼서 이제 불량의 원인을 못 찾을 정도까지 지금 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사 공정은 계측 장비들의 수율을 올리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photoresist를 적층을 했는데 지금 아래 위 아구가 제대로 안 됐다 하면, 야, photoresist 벗겨내고 새로 해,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장비를 세계적으로 미국의 케이엘에이, 세계적인 계측 장비 회사죠. 오로스테크놀로지 두 군데만 만들고 있는데요. 이걸 이 회사는 원래 이, 이 장비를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개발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으로 해서 조금씩 케이엘에이 시장을 네, 네, 차지하고 있다. 조금씩 잠식하고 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뭐냐면 지난 칠월에 그 육 세대 오버레이 계측 장비를 일본 기옥시아하면 세계적인 낸드 플래시 회사거든요. 여기에 공급했다. 아시겠지만 일본은, 일본의 칩 메이커들은 한국 장비 회사를 거의 안 씁니다. 뭐 자기들이 잘 만드니까. 그런데 여기 기옥시아에 공급했다 하는 거는요, 오로스테크놀로지 장비가 얼마나 뛰어난가 하는 걸 보여주는 상당히 큰, 그리고 기옥시아가 지금 낸드 플래시 대거 지금 대규모 투자를 진행, 집행을 시작했기 때문에 앞으로 성과도 기대된다. 자, 그 속에서 이제 삼성전자의 후공정 장비인데요. 저렇게 전공정 장비뿐만 아니라, 자, 지난 작년 시월 육일 날 삼성전자의 워피스 삼십 공급 계약을 했는데, 요거는 뭐냐, 웨이퍼가 휘는 현상이 생깁니다. 온도차에 요런 식으로 휘게 되면 이게 떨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접점 불량이 생기는 거죠. 요런 것들을 휘는 현상을 검사하는 장비다. 그래서 이, 이것도 당연히 수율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자, 요거는 패키징 공정이니까 에이치비엠 공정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가 오엘, 네, 그 구백 엔더블유 요 패키지, 이것도 패키지, 요거는 측정 장비예요. 측정 장비. 상하의 범프 간의 정렬을 이렇게 측정하는, 상하 간의 범프분의 정렬을 측정하는. 그래서 지난 오월에 삼성전자의 세대를, 삼성전자로부터 세대를 주문받았다는 게 그 전자신문에 났었는데요. 대당 한 삼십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당연히 에이치비엠 공정에 들어가는 거고요. 또 하나가 패드 오버레이 장비라고 해서 요것도 에이치비엠 제조 때 쓰이는 패드 오버레이를 계측하는 데 쓰인다. 자, 이것도 삼성전자 지난 오월 삼성 사십팔억. 그래서 보통 삼성전자하고 공급 계약을 하면 내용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언론을 통해서 확인된 거는 요거 워피스 장비, 그 다음에 패드 오버레이 장비인데, 지금 작년 십일월에 된 팔십억, 그 다음에 올 칠월에 된 사십팔억, 사십팔억이 같은 걸로 봐서 이것도 패브레, 패드 오버레이 장비가 아닌가 싶고, 그 다음에 구백 엔더블유 장비, 요게 어쩌면 음, 공, 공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성전자 쪽으로 장비를 구체적으로 공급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지난번에 그 전시회를 할까요? 언론에서 하는 그 세미나에서 이 회사 간부가 그런 얘기했어요. 내년에는 이천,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 삼십 대 정도 후공정 장비가 삼성전자로 공급될 거다. 그럼 이게 지금 거의 한 천억, 천억 정도, 기백억 정도는 봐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 회사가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출발했는데, 처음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으로 가다가 중국 쪽으로 또 떠나갑니다. 중국도 당연히 수율 문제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삼성전자, 그래서 지금까지 중국의 창신 메모리까지 할 때는 이건 오버레이 계측 장비였어요. 전공정 장비죠. 전공정. 근데 삼성전자부터는 이제 후공정, 여기 이제 보이죠. 장비가 전공정뿐만 아니고 후공정을 망라되고 있고 고객도 삼성전자로 확대되고 있다. 참 방향성이 좋다 보셔야 되겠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최근까지 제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최근까지 칠월에 하나 더 했어요. 그 다음에 신제품도 유리기판 검사 장비, 이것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유리기판 장비의 요 상면 지름과 병목 구간을 지름을 측정해야, 측정해야 하는데 난이도가 높아서 또 이 집에서 개발 중이고, 박막 계측 장비, 그러니까 이쪽은 검사 계측 이쪽이죠. 그래서 초정밀 계측 장비도 내년에 양산이 된다. 신제품도 여전히 유리기판까지 아우르는 매력적이다. 자, 그러면 이 회사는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전에는요, 이 회사는 어떤 회사였냐? 그 오버레이 계측 장비, 전공정의 네, 오버레이 계측 장비, 전공정 하나만 집중되다 보니까 적자와 흑자를 반복했는데, 이제는 후공정 장비까지 나가고 고객 다변화되면서 흑자 기조가 이제 정착이 되고 있고, 말씀드렸던 전공정 한 제품만 집중돼 있다가 편중돼 있다가 이제 전후공정까지 다양화되고 있고, 이제는 미래는 유리기판까지 아우르고 있다. 주요 고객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에서 삼성전자까지 확대되고 있다. 이제는 그래서 이전 과거에는 이 회사는 좀 스타트업 기업 같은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는 어엿한 반도체 장비 회사로 완전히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시총은 천칠백팔십오, 자, 주가를 한번 볼까요? 지금 주가가 네, 특히 최근에 반도체 올 하반기에 반도체 소부장이 많이 빠지면서 이 종목도 상대적으로 좀 덜 빠지다가 최근에 주가 폭락장을 만나면서 빠졌는데요. 자, 후공정 장비주들 뭐 대표적인 게 한미반도체 아닙니까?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같은 게 시총이 얼마죠? 여기가? 네, 한미반도체가 십 조입니다. 십 조, 최근에 빠진 게 지금 십 조예요. 한때 십사 조까지 갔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한미반도체는 워낙 이제 매출이 구조화된 회사고 뭘 합니다 하는 거 피에스케이 홀딩스 같은 회사 있죠. 이것도 삼성전자향으로 후공정 장비 공급합니다. 이런 회사인데 이 회사도 시총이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시총이 구천삼백억대입니다. 이렇게 빠져도 구천삼백억대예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조금 떨어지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으로 에스티아이, 이것도 후공정 장비합니다. 원래 이게 씨씨에스에스 회사인데 공정 장비 쪽을 하면서 최근에 주가 많이 떨어져도 지금 시총이 삼천오백억대입니다. 근데 오로스테크놀로지는 지금 시총이, 네, 지금 시총이 천칠백억대에 불과하다. 이렇게 전공정과 후공정을 아우르고 전공정 장비는 세계적으로 케이엘에이하고 맞짱을 뜨는 초기술력이 필요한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가 시총 천칠백억이다. 이건 상당한 저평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적도 본격적으로 개선되는 점들을 감안하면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내용인데 시총 삼천억대는 자리 잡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시총 삼천억대 하더라도 네, 좀 부족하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소부장들 분위기가 좀 개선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소부장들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데, 네, 특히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로이터 통신에서 삼성전자 쓰리 이 팔 단이 엔비디아에 통과했다 뭐 했는데, 또 일부 언론에서는 아직도 테스트 중이다 이런 의견도 나오지만 결국 이제는 시간 문제다고 본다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관련 장비들을 관심을 둬야 되는데, 그 장비주 중에는 오로스테크놀로지가 네, 가장 저평가된 최우선주가 아니냐, 저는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관련주로 오로스테크놀로지를 최우선으로 기억해 두시는 게 앞으로 투자에 자, 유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해 주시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의 좋은 기운이 또 애청자 여러분께 전달돼서 좋은 투자 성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